자, 이번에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 그 앞에 오십, 아니, 이거 참 문제가 많았어요. 사십일 페이지. 그래서 제가 법무사 연수원에서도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랬던 건데 조금 보완해서 요 사십일 페이지 특정 문제를 잘 알아두세요. 보세요. 얘기돼 있어요. 신청서는 압류 대상, 종류와 액수를 밝혀야 돼요. 특정되지 않으면 무효고요. 나중에 보완하더라도 소급해서 유효로 되는 게 아니래요. 압류 대상을 특정 안 하면 무효가 된대. 근데 어느 정도 특정해야 되느냐? 다른 거하고 구분할 정도면 된다. 다소 의문이 있더라도 특정돼 있으면 가능하다. 어? 약간 잘못이 있더라도 동일성만 인정된다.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만 보면 아, 그래도 좀 부담이 없어요. 아, 좀 대충 해도 되는구나. 자, 근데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니까. 지금부터가. 그러니까 대충 해도 되니까 적절하게 하면 되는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와, 이 판례의 경향이 채무자가 여러 명이거나 제삼 채무자가 여러 명인 경우 또는 채무자가 제삼 채무자에서 여러 개 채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받을 돈을 한도로 각 채무자나 제삼 채무자별로 얼마씩 전부명령하는 것인지를 또는 채무자 어느 것에 전부하는 것을 특정해야 되고 특정하지 않으면 무효다 이거. 와, 이게 이제 쪼개지 않으면 무효가 되는 거로 대부분 판례가 굳어졌어요. 여기서 주의할 게 나오는 거예요. 봐요. 이거 북부지원 제가 막 부딪혔던 거. 이젠 판례가 완전히 쪼개는 거로 했기 때문에 내 얘기는 완전히 이제 깨갱이지. 그래서 요새 얘기 안 해, 이제. 얘기 안 한다고. 그 예전에는 결정문이 있었다니까, 실제로. 봐요, 이제 봐요. 이게 이 사례가 있어요. 이거 먼저 얘기하면, 봐요. 이게 부동산이 절반이 법인으로 돼 있고요. 절반은 대표자 개인으로 공동명의예요. 절반은 법인, 절반은 개인 명의로. 이걸 매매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매매계약이 깨져가지고 매매대금 반환 소송이 들어갔어요. 한 건으로. 원고가 돼서 얘를 상대로 매매대금 반환 재판을 하고 있어요. 피고들은 원고에게 이 매매계약 반환 달라. 이거를 이제 압류를 했다고. 이렇게 했다고. 매매계약 효력이 소멸됨에 따라 채무자가, 매수인이 혼자예요. 제삼 채무자들로부터 갖는 매매대금 반환 채권 중 이십오억 사천 이걸 압류했어요. 이게 무효다. 왜? 제삼 채무자별로 금액을 쪼개지 않았다. 와, 이십오억 이거 압류 변호사가 했는지 법무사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얼마 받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감당을 어떡할 거예요?
쪼개지 않았다 이거예요. 한 건 매매계약이었는데. 이게 일 차, 이 차 말이 그렇지 매매계약서 하나에다가 공동명의니까 쓴 건데 이게 어? 제삼 채무자가 둘이었다. 이렇게. 봐요. 제가 이제 이걸 가렸어요. 채권자, 채무자, 제삼 채무자가 몇 명이죠? 한 명? 두 명이죠. 추심명령을 놓는데 두 명이잖아요. 봤어요? 자, 이게 이제 근로복지공단에서 놓던 거예요. 제가 교육을 많이 나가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질문이 와가지고 교육용인데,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가합 사건과 관련해서 채무자가 제삼 채무자에 대해서 가지는 손해배상 채권 중 청구금액 이렇게. 그러니까 봐봐요. 채무자가 얘들한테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거예요. 둘한테. 원고, 피고 일, 피고 이. 이거를 얘가 압류 들어간 거예요. 채무자, 제삼 채무자. 그랬더니 이제 보정명령이 타채, 압류 보정명령이 채권자 근로복지공단은 보정해라. 청구금액 범위 내에서 제삼 채무자별로 안분해서 목록을 다시. 왜? 지금 제삼 채무자가 둘인데, 이게 둘인데 목록을 어떻게 돼 있어? 이, 물론 이 사건은 한 사건이죠. 이 사건은 원고가 피고 일, 이에서 한 사건인데 봐봐요. 이렇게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이 사건과 관련해서 채무자가 제삼 채무자에 대해서 가지는 손해배상 청구 채권. 이게 무효가 된다고. 왜? 제삼 채무자별로 금액을 쪼개지 않았다 이거예요. 이렇게 보정이라도 나오면 다행이라니까. 무효는 안 되니까. 근데 이게 결정 났다 하면 나중에 무효가 되면 누가 책임지냐고. 쪼개지 안 되니까. 근데 더 무서운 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유명한 거. 투어스 건설이 채무자고요. 한국토지신탁에다가 공사를 맡았어요. 양산 아파트 신축공사. 그리고 일 년 있다가 포항 아파트 신축공사. 그리고 일 년 있다가 당진 아파트 세 건을 맡았어요. 이거를 채무자 한 명, 제삼 채무자 한 명이야. 방금 전에처럼 제삼 채무자가 두 명 이상이면 쪼개라고 그러죠. 지금은 얘도 한 명이에요.
얘도 한 명이에요. 현장만 달라요. 이거를 압류 들어가면서 이렇게 했다니까? 채무자가 제삼 채무자가 가지는 양산아파트, 포항아파트, 당진아파트 공사대금 중 칠억 팔천. 삼성건설이야, 채권자가. 이게 무효가 됐잖아요, 이 판례. 왜? 현장별로 안 쪼갰다.